너희 마음을 잠금 해제하러 왔고에서 온 연기 천재 박성훈이야.
우와, 연기 천재?
양조위 배우가 사실은 양조위 선배님이지 선배님인데.
모든 거를 유포하러 온 김소은이야.
성훈이하고 나영이는 근처 나왔잖아.
완전 선배님처럼 야 다리 다리 막
잘 털지 마 이랬는데
갖고 있는 복도 없는데 떤다고 나갈 게 있니? 말도 안 되는 소리더라고.
얘랑 나랑
나이 차이?
야, 성훈이 표정 봤어?
홀로서기야 임나영이야.
아영고를 접수하러 온 송진우다.
얼마나 좋아!
초코파이를 1,200원에 팔고 있거든요. 행복하게 사는 꿈을 꾸곤 하는데 H.O.T.
완전 신선하다.
야, 성훈이 너 빠르냐? <laughs> 얘는 또 빠른 안 쳐주거든?
친구들을 봐야 될 것 같아. 주변
별.
수예.
틀리자고 이 게임 하는 거 아니야?
온쪽.
그래, 이제 세월도 많이 지났는데 자기 관리 열심히 해야지.
너무 많이 귀여운 척을 하는 것 같아.
아, 야, 형을 보는 눈빛이 왜 그러냐?
이마 데리고 다녀. 싹 날아가는데 뭘 자랑이라고 그걸 또 까고 다니니?
못 찾아.
어? 고릴라. 매미. 스핀. 고라니. 인정. 자, 영철이. 까치.
됐어.
아니, 까마귀 저기.